하카소 구독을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건 아니지. 고릴라지.
이거 과제로 제출하면 몇 점이에요?
에치.
저희가 건양대 일 일 홍보대사 건양 프렌즈가 됐습니다.
예!
논산 캠퍼스에 왔어요. 예! 건양대에서 사원증도 만들어줬는데
예!
이게 뭡니까?
나는 귀여워. 근데 모르겠어요.
그래.
<laughs> 저희가 건양대와 에치츄 콜라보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 네, 사연을 엄청 많이 보내줬어요.
맞아요.
그중 사연을 듣고 또 가연이와 제가 캐릭터, 잠깐만, 자, 한번 보세요.
그쵸. 저게 뭐지?
이거 맥도날드 아니에요?
여기 캠퍼스를 안내해줄 이 홍보대사가 여기 있대요.
응. 누구야, 누구야?
어, 잠깐만!
제일 미인? 제일 미인?
뭐야? 엄청 미인인데?
저희 건양대학교가 또 이번에 드라마 촬영을 했거든요.
헉, 뭐요?
경이로운 서문이랑 아름다웠던 우리에게라는 드라마가 있거든요.
어, 이거, 이거, 이거!
나 그, 그니까!
네! 그러고 가면서 학생들과 만나서 저희가 또 퀴즈를 내서 한번 문제를 맞춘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 좋은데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아, 근데 무슨 퀴즈죠?
건양! 이렇게 외치는 사람한테 먼저 기회를 주는 것.
아, 좋아, 좋아. 대결이야, 그럼.
누굴까요?
진짜 아는데요. 이름만 기억이 안 나요.
그 이은영 남편님.
우리 교수님 나왔. 그래요.
그렇지!
근데, 근데, 이름은?
이름!
자, 성, 성 힌트 가겠습니다. 힌트. 강.
아! 저요, 건양!
어, 건양.
강재준!
어, 정답!
어, 정답! 어, 자, 뭘까?
뭐야, 뭐야.
방울방울 방울토마토를 키워봅시다. 아, 좋다! 이거 한번.
아, 너무 좋다.
혹시 대학생 학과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마케팅 비즈니스학과예요.
아, 거기서.
아, 그래서 이렇게 말을 잘하는구만.
그니까.
저희 운동장이 또 인조잔디 구장이어가지고 학생들과 교직원분들의 심신을 좀 단련할 수 있고 한솔 대종대랑 한솔체육대회라고 해요.
음.
이제 그렇게도 자주 활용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뭐 하고 계시는 거지?
자, 첫 번째 퀴즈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린 그림.
시작!
좀 더 빨라서 회장이니까.
빨랐다.
김동현.
어! 정답이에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뽀로로 팡팡 마이크 축하합니다! 뽀로로 팡팡 마이크라고 하니까 그 노래를 한번. 네.
좋아하는 가수가 있는데 그 푸른 하늘이라고.
네.
사랑이란 사랑이라는 마음만으로.
저희 짐나지움이 또 여기 있거든요.
아, 여기야?
운동장 옆에. 네!
여기구나.
되게 다양한 공간이 있어요. 배구랑 농구 같은 구기 종목을 위한 주 경기장 있고 스쿼시장, 피트니스 센터가 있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지역 주민분들도 이용할 수 있어가지고 더 이렇게 크게 이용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학교를 다니면서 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너무 걱정이 되는 요즘입니다.
아.
제 전공을 살린 연구원이 하고 싶지만 그게 가능할까 걱정이 됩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뚜렷한 미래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음.
그래서 너무 잘 되실 것 같은데 왜 미래가 걱정이신지.
음.
계속 공부를 하고 싶긴 한데 이 공부를 계속 붙잡고 있는 게 맞는 건가라는 생각이 자, 자주 들어가지고
이게 맞는 건가라는 그 시간에 도전하고 공부하고.
저는 뭐 지금 친구들 중에 뭘 하고 싶은지도 모르는 애들이 많은데 어, 우리 하늘님은 뚜렷하니까 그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한 거고.
나도 그랬어. 나도. 어. 음.
아, 감사합니다.
음.
계속 노력했어. 그러면은 의료 아이티 공학.
아, 설명 좀 들어볼까요?
어, 나 뭔지 잘 모르겠으니까.
네, 저 잘 몰라가지고.
어, 저희 그 자주 사용하는 이런 웨어러블 기계 있잖아요.
어, 이거.
네네네. 이런 웨어러블 기계 소프트웨어를 만들기도 하고 병원에 있는 뭐 씨티 프로그램이라던가 전산 프로그램 같은 거를 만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대단한 일이라는 거네. 나 혼날 것 같은데?
어, 왜? 보자.
그지?
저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짠!
와,
살짝 다람쥐로 그렸는데,
어, 진짜 잘 그렸어.
귀여워.
여기 눈물점도 포인트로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보세요, 자.
분명히 약속해서 기분 안 나쁘기로.
올 수는 있는 건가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아,
너 혼나, 임마! 한 번 욕 찬스 있어.
어.
<laughs>
아니에요.
어.
욕은 하지 않겠습니다.
어.
하카소 구독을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계속 저를 노려보는 분이 계신데 한번 인터뷰를 좀 나눠봐도 될까요?
저는 건양대학교 융합디자인과에서 디자인을 가르치고 있는 유성아 교수라고 합니다.
어?
아, 교수님이셨어.
나 지금 교수님 앞에서 그림 그린 거야? 아니, 교수님이 봤을 때 둘이 그림 느낌이 어떻습니까?
제가 요 근래에 봤던 그림 중에 가장 센스 있는 그림? 제가 요즘 예, 가장 핫한 제가
교수님이 그린 거예요?
진짜요.
하준수 씨 한번 예, 그려왔습니다. 치아를 약간 보여주면서
위, 위 보면
본인이 그린 거 맞아요?
<laughs> 최대한 못 그려야지.
건양대 그, 그걸 걸고, 명예를 걸고.
융합 디자인의 명예.
그지?
어, 끝나셨어요.
예.
오!
아,
하나, 둘, 셋, 얍!
왜 웃어? 아, 이건 아니지. 고릴라지. 아니, 근데 펜이 뭐예요? 왜 이렇게.
아, 이건 붓펜이에요.
저는 뭐 붓펜 이런 거 안 씁니다. 컴퓨터 사인펜 써요.
저희 학과가 사실 신생학과이긴 해요.
네.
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 디자인 어워드가 있어요. 저희가 대한민국 대학 최초로 아이에프 골드를 수상했고요.
음.
대박!
그때부터 이제 오 년 동안 계속 저희가 국제 공모전을 수상하고 있는 과죠. 예.
와! 근데 지금.
자,
하나, 둘, 셋! 또 됩니다.
<laughs> 아, 근데 정말 센스 있어요.
아.
완전 똑같아요. 이거 과제로 제출하면 몇 점이에요?
C 플러스.
안녕하세요. 저는 재활 퍼스널 트레이닝학과 이일학번 김상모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아니야.
대학 들어와서 처음 중간고사를 맞이했습니다. 오늘 시험이 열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까지 시험이었는데 열한 시 삼 분에 눈이 떠졌더라고요.
몇 시에 잤는데요?
세 시쯤에 잠들었을 거예요.
그럼 꽤 잤네.
네.
그럼 뭐 나 좀 궁금한 게 재활 퍼스널 트레이닝 학과는 정확하게 뭐 하는 학과예요?
네. 재활 퍼스널 트레이닝 학과는요, 일단 저희 학교만의 좀 특별한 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재활 있어서의 부분은 이제 뭐 운동하다가 다치거나 아니면 뭐 항상 배겨 있는 데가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쪽으로 이제 운동으로 처방을 해드리는 거고요.
음.
퍼스널 트레이닝 같은 경우에는 헬스장에서 피티라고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네네네.
이제 뭐 선수들이 되고 싶다거나 아니면 평소에 이용하시는 분들이 다 발달하고 싶은 근육이나 원하시는 부분이 다르잖아요.
네네네.
그거에 맞게 이제 트레이닝 해드리고 아니면 여기서 피드백을 해드리는 걸 이제 배워가는 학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이게 우울한 사연이다 보니까 이게 좀 안타깝잖아요. 이게 시험을 못 본 게. 네.
그래서 아침마다 이제 가야죠.
괜찮아요?
얍.
아, 멋있어.
비슷한가요? 오? 어, 약간 저 닮았어요.
어?
기분 좀 많이 좋아요.
자, 죄송합니다. 일단 죄송하다 하고, 일단 기분 나빠하지 않기.
사실 웃기면 좋은 거니까.
그렇지, 그렇지.
얍.
머리도, 머리 스타일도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멋있게 그려준 거예요.
어, 가닥을 많이 그렸네요.
아, 그래요?
가닥 많이 한 거야. 나 지금까지 이렇게 안 그렸다니까요.
네. 어.
다른 분들 혹시 막 탈모 있으시고.
<laughs> 그건 아닌데.
또 제가 또 한마디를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아, 좋죠, 좋죠.
네, 좋은 마인드죠?
네네네네.
<laughs> 잠깐만요, 선생님. 등록금 저렴한 거, 장학금.
월급 더 줘야 돼.
<laughs> 저희 건양대학교는 일단 등록금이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요. 오월에 건양대 제이 병원을 또 개원을 했기 때문에 의료보건계열 학생들은 조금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취업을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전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무료로 건강검진을 해주고 있어서 또 굉장히 복지라고 또 생각이 되고요.
음.
저희 학교가 이제 가르쳤으면 책임을 진다라는 이제 설립자님 교육 철학으로 취업률이 또 전국에서도 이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네, 건양대학교.
오세요.
야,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건양대학교.
아, 근데,
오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저, 가연님, 건양대 삼행시 큐, 건!
오세요! 아니, 너무 리얼인데?
겁나 좋다, 여기.
<laughs>
겁나 좋다.
어, 좋아, 좋아.
와.
양!
양심적으로 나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됐다 좋다, 건양대학교.
대!
와, 대박. 대박, 건양대.
<laughs>
나 여기 가고 싶어.
이렇게 좀 부드럽게.
아, 역시 찐은, 네, 찐은 다르시네요.
어, 부드럽게.
네, 그럼 다음 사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군복무 시기가 겹쳐 유일하게 함께 복학한 동기 주한이가 더욱 소중한 동기가 되었습니다. 추억에 남는 선물을 주고 싶어서 신청해 봅니다.
아, 아니, 이게 뭐야. 심리상담치료학과? 이건 정확하게 뭐 하는 학과예요?
그러니까 심리상담치료학과로는 이제 대학원 말고 학부로는 처음 생긴 학과고, 어, 상담이나 심리치료 임상 현장에서 그 활용할 수 있도록 그런 이론이나 실습들 병행하면서 배우는 학과고, 네. 그리고 뭐 교직 이수도 할 수 있고 상담교사로 관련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는.
아, 이거 기분 나쁠 것 같은데.
미쳤어?
어떡하지?
보셔도 됩니다. 토끼 느낌으로 그려봤어요.
음. 심리, 심리를 치료해. 스스로 심리를 치료해.
이거 그린 사람의 심리는 어떤 것 같아요?
일단 장점이라고는 찾아보지 않는.
아, 여기가 총장실이네.
오. 총장님도 사연을 보내주셨대요.
네네.
몰래 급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몰래 가자. 몰래.
안녕하세요. 어, 이게 누굽니까? <laughs> 아, 제가 오기 전에 건양튜브에 들어가서 총장님 브이로그를 봤는데, 네.
아, 네, 보셨어요? <laughs>
<laughs> 아, 이거 유튜브로 이제 활동하면서 느꼈던 그 소감.
총장 브이로그가 최초라고 해서 찍어보라고 했는데 카메라 각도도 맞춰야 되고 어색하지 않게 웃기도 해야 되고.
네네네.
재미있으셨나요?
총장님 티엠아이라고 하죠, 요즘.
총장님의 최애 유튜버는?
피식대학
오!
열정, 열정, 열정!
어, 보셨네. 그럼 최애 개그맨은 서운하다.
유재석. 아!
그 총장님도 이렇게 학교에 오기 싫을 때 있어요?
많죠.
일주일에 몇 번 오시는가요?
일주일에 칠 일 다 오기 싫습니다.
<laughs> 아, 근데 뭐 총장님께서는 그 강의하는 총장님이라고 또 하는데, 예, 강의하는 총장님 저 진짜 처음 들어봤거든요.
예.
이렇게 수업까지 하니까 오기 싫은 건가?
아닙니다. 수업을 해서 재미있어서 그날만은 오고 싶습니다.
아, 그건 재밌었어요.
예, 예, 예.
아, 네. 다른 업무는 조금 그렇다.
아, 예, 뭐, 그거는 뭐.
<laughs>
<laughs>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기분 나빠하지 말게요. 제 그림 보고 절대로.
예, 예. 마음 먹으라는 얘기죠.
네, 기분 나빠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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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진짜 보이는 그대로 그리기 때문에.
<laughs> 예.
네네. 아, 근데 올해 취임하셨다고 들었는데 취임 소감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친근한 또 가까이 할 수 있는 총장이 되고 싶어요.
어, 혼날 것 같은데, 왠지.
아니, 아니. 아니, 아직 아니, 아니. 난 되게 포근하게 그리고 있어요, 지금. 네. 어, 수염이 멋있으십니다. 자, 아, 얼마나 이 포스가 느껴지잖아요. 총장님의 그런 포스.
나는 안가연님한테 집중할래요.
네. 그러면은 저부터 기분 나쁘지 말라고 한번
네네.
예. 사슴이에요.
루돌프, 루돌프.
<laughs> 루돌프.
루돌프, 루돌프.
네, 좀 루돌프를
아, 예, 예, 예.
아,
닮으셨어요.
예,
코가,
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그렸는데.
아이, 고맙습니다. 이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진짜 보이는 그대로 드렸기 때문에 아버지 같으시고.
네. 제가 별로 이 옆에 살짝 보는데 기대는 안 합니다. 아, 네. 어디, 어디 몽따주에 나오는 사람 같아요.
<laughs> 어, 약간 기분 나빠하시는 것 같은데.
아, 예, 뭐, 뭐 나쁘긴 합니다. 우리 대학은 학생들의 성공을 위해서 교수님과 직원 여러분들이 모든 열정과 헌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건양대학교에서는 입학부터 취업까지 모든 부분들을 책임지고 평생교육까지도 어, 담당해 줄 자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인생의 성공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 제가 십삼 년만 젊었어도 건양대 왔어요.
저도요.
네, 네.
네, 아니 진짜로.
지금도 오실 수 있어요.
<laughs> 건양튜브와 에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츄! 마음에 들어요? 네.
또르릉 버블버블 비눗방울 요술봉.
어딨어요? 예! 씨씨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씨씨 된다.
트윙클 붙임머리.
그래서 좀 더 좋아해 주세요.
아, 아 너무 좋아요.
어. <laughs> 건양 프렌즈 화이팅!